안녕하세요, 서민욱입니다. 최근 3.15.1 패치로 주입의 오브를 자극의 오브로, 자극의 오브를 주입의 오브로 바꾸는 벤더 레시피가 추가되었습니다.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POEDB에서도 확인이 가능해졌습니다. 아마도 중국 쪽 커뮤니티에서 찾아낸 것 같습니다. 벤더 레시피 중 하나가 한문으로 되어 있지만 구글 번역을 통해 trigger tag gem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트리거 태그란 발동 태그를 의미합니다. 피격 시 시전 보조처럼 특정 조건이 성립되었을 때 발동되는 skill gem 또는 보조gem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벤더 레시피를 확인해보니 공개된 내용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자극의 오브를 얻기 위해서는 주입의 오브 4개, 정제의 오브 1개, 그리고 발동 태그가 있는 gem 1개를 같이 판매해야 하고, 주입의 오브를 얻기 위해서는 자극의 오브 2개, 연금술의 오브 1개, 발동 태그가 있는 gem 1개를 같이 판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라스크 세팅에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모두 등밀어 하세요.